글로벌 암호화폐 거래소 바이낸스가 공동 거버넌스 메커니즘을 도입한 이후 처음으로 암호화폐 상장 폐지 투표를 실시했습니다. 22일 블록체인 전문 매체 코인포스트에 따르면 이번 투표의 대상은 재스미, 지캐시, FTX 토큰을 포함한 총 22개의 암호화폐입니다. 바이낸스는 커뮤니티의 투표 결과를 참고한 뒤 내부에서 추가적인 심사 절차를 거쳐 최종적으로 상장 폐지 여부를 결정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투표는 암호화폐 시장에서 이용자의 발언권을 강화하고 시장 투명성을 높이기 위한 바이낸스의 새로운 정책의 일환입니다. 투표에 참여를 원하는 이용자는 28일 오전 8시 59분까지 바이낸스 인증 계정에 로그인한 뒤 투표 기간 내 거래 계좌에 최소 0.01 BNB 이상의 코인을 보유해야 합니다. 또한 사용자 한 명당 최대 5개 프로젝트까지 투표 가능하며 각 프로젝트에는 한 표씩 행사할 수 있습니다. 앞서 바이낸스는 이달 8일 암호화폐 상장과 폐지 과정에서 커뮤니티의 의견을 적극 반영하기 위해 새로운 공동 거버넌스 투표 메커니즘을 도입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메커니즘 도입이 앞으로 암호화폐 업계의 투명성과 커뮤니티 중심의 운영 문화를 더욱 강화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